자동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 카시트를 교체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십니다. 새로 구입할 수도 있는 것이고 카시트 회사의 사고 보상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도 있죠. 그리고 다른 차가 와서 부딪혔을 때는 상대 가해 차량의 보험사에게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카시트를 가장 먼저 교체를 하시죠. 카시트 교체에서 대부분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자동차 사고가 발생하면 차량에 있는 안전장치들도 승객이 앉아 있을 경우나 삼 점식 high back booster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 안전벨트도 자동차 제조사 가셔서 점검을 받으셔야 됩니다. 어, 무조건 교체하라는 게 아니에요. 사고가 났으면 여기에 강력한 힘이 작용했을 것이고 이 안전벨트 webbing, tongue, 버클, retractor 모든 부분이 충격을 한번 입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점검을 받고 교체가 필요한 경우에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카시트 바꾸고 안전벨트 바꾸면 끝이냐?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카시트를 사용하다가 자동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 카시트만 충격을 입는 게 아니에요. 이 카시트를 붙잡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ISOFIX lower anchor가 있죠. 그리고 뒤쪽에는 tether anchor가 있습니다. 네, 이 뒤쪽에는 tether anchor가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가 발생하면 이 카시트를 붙잡고 있었던 이 로어 앵커와 tether anchor에도 굉장한 힘이 작용하게 되고 붙어있는 용접이라든지 모든 부분들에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조사의 사고를 겪었는데 카시트 고정장치를 점검을 받고 싶다 말씀하셔서 점검을 받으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교체하셔야 됩니다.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뭐 범퍼도 갈고 내부의 구조물도 다시 펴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카시트를 붙잡고 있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구조물인 ISOFIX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안전벨트 점검하셔야 되고요. 카시트 교체 고려하셔야 됩니다.